문법 공부 왜 싫어하고 왜 포기하게 되는지를 제가 정확하게 이해를 했는데, 저희가 오늘 영상에서 준비해온 꿀팁이 하나가 있는데요. 저 이거 보면서 와, 진짜 이거 혁신이다 생각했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저희가 이전에 수학 관련된 노베이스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었는데 반응이 되게 괜찮았어요. 근데 영어 노베이스 관련된 영상이 저희가 아직 없거든요. 그래서 뭐 시청자분들이 많이 요청해 주시기도 했고, 또 저도 영어 노베이스였던, 그리고 또 영어를 되게 싫어했어요. 특히 남학생들 중에 저 같은 학생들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영어 노베이스 학생들을 위한 좀 꿀팁을 좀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영어는 저는 되게 어찌 보면 수학 노베이스보다 영어 노베이스들에게는 희망이 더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왜 영어 노베이스가 좀 더 희망이 있다고 말씀드렸냐면, 영어는 기본적으로 언어잖아요. 저는 노력만 하면 무조건 할 수 있는 게 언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우리나라 사람 중에 머리 안 좋아서 다 한국말 다 잘하잖아요, 그렇죠? 네. 미국 사람들도 거기서 분명히 머리 안 좋은 사람 있겠지만 영어 다 잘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언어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하면 된다. 지금 내 수준에서 내가 내 학년 거 잘하냐 못하냐 이런 건 관계없는 거고, 영어 뭐 성인 돼가지고 아무것도 모르다가도 시작해가지고 영어 잘하게 되는 사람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물론 뭐 좀 더 어렸을 때 언어 감각이 이게 뭐 좀 발달되는 시기에 뭐 하면 더 좋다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런 관계없이 이거는 노력하면 극복할 수 있다라는 저는 이거 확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좀 희망을 가지셔라 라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되냐가 궁금하실 텐데,
그게 진짜 너무 복잡했어요. 특히 이제 영어 노베이스 입장에 제일 싫었던 게 문법이었거든요. 그것만 생각하면 영어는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근데 아마 이거 정말 많이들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노베이스 진짜 뭐부터 해야 될까? 이거에 대한 고민이 진짜 큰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너무 명확해요. 그러니까 노베이스는 그냥 무조건 단어 많이 외우는 것부터 시작이다. 이거 사실 너무 뻔한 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나중에 이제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 단어만 안다고 실제 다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기본적으로 단어만 다 알면은 반 이상은 해결이 돼요.
문법 공부하는 거 재미없으셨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일단은 문법 공부부터 막 해야겠다고 어렵게 생각을 너무 하지 말고 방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단어만 쭉 외워놓으면은 영어 이게 구조가 안 보여도 단어 이제 아는 것들 있으면은 그 단어의 뜻이 있잖아요. 그럼 그 뜻만 이렇게 나열되어 있어도 대략적인 내용이 유추가 되거든요. 그래서 단어만 열심히 외워두면 일단 반은 된다는 게 그런 의미예요. 근데 그렇지만 단어만 외워서는 안 되겠죠. 단어만 외워서는 안 되고 문장의 정확한 의미를 해석하려면은 문법이라는 거는 문장을 만드는 법칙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 규칙 같은 걸 알아야 어느 정도 해석이 가능하고, 그리고 그것들을 계속 이제 연달아서 이렇게 문장들이 있을 때 해석하는 방법을 공부하는 게 독해예요. 그래서 문법이랑 독해도 공부를 해주면 내가 단어 공부를 해놓은 걸 베이스로 해가지고 훨씬 더 어떻게 보면 실력을 확 늘릴 수 있게 되는 거라서 문법 독해 공부도 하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문장을 일단 해석을 하려고 하면 단어의 나열이잖아요, 문장은. 그럼 일단 단어만 알면은 그 뜻이 어느 정도 한 반 이상 예측이 되거든요. 근데 문법 공부랑 이런 건 언제 하면 되냐? 문장을 봤을 때 단어를 다 아는데도 해석이 안 될 때, 그 시점에 하면 돼요. 문법은 그냥. 그때 가서 문법 공부를 하면 훨씬 더 이게 확 와닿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봤는데 애초에 모르는 단어도 투성인데 거기서부터 문법을 공부하려고 한다. 이건 걷지도 못하는 애한테 뛰라고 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되게 공감되는 게, 저도 영어를 공부할 때 문장을 해석하려고 하면 모르겠고 문법도 모르겠는데 그 안에 단어들도 모르니까 그때 이제 저희 전자사전 많이 썼잖아요. 그걸로 이제 단어를 하나하나 또 막 찾으면서 여기다 막 뜻 옆에다 써놓고 이렇게 하니까 지문 하나를 다 해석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게 뭐 하고 있는 건가.
문법도 안 되는데 단어까지 모르면 진짜 총체적 난국이잖아요. 그러면은 문법 공부한 것도 사실 머릿속에 잘 안 들어오거든요. 단어 기본이 어느 정도 돼 있는 상태에서 문법 공부해야 훨씬 더 빨리 받아들일 수 있어요.
이게 단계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 그 생각이 나는데 초등학교 6학년 때 영어 공부 그렇게 많이 안 했었어요, 저희가. 근데 영어 공부 겸 해보겠다고 해리포터 원서를 샀어요, 초등학교 6학년 때. 근데 한 페이지 읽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모르는 단어 투성이니까 단어 찾아갔는데도 뭔 말인지 모르겠고 하니까 결국에는 한 두세 장 읽다가 포기했거든요. 전 딱 이거라고 생각해요. 애초에 노베이스인데 처음부터 뭐 단어, 문법, 뭐 독해, 듣기 막 다 하려고 하지 말고 그럼 무조건 포기하게 돼 있다. 그러니까 그냥 다 접어두고 그냥 단어만 무조건 외우는 걸로 해서 단어를 어느 정도 좀 됐다고 싶으면 그때부터 이제 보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단어로 시작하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단어는 공부하는 방법이 제일 쉬워요. 문법 이해하는 것보다 단어 공부 그냥 외우면 되잖아요. 그래서 공부하는 방법도 제일 쉽기 때문에 무조건 단어 공부부터 하는 걸 그런 의미에서 더 추천드립니다. 단어장 같은 경우에는 그 여러 권 사는 것보다 한 권을 사서 여러 번 보는 게 훨씬 중요하거든요. 저희가 제일 많이 본 단어장이 능률북화 어원편이거든요. 그건 진짜 한 10번 넘게 봤을 거예요. 10번 넘게 보는데 그거를 10번을 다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외우면서 보는 거냐, 그거 아니고 한 번 보면은 아마 한 30% 정도 기억에 남을까 그럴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다시 보면서 이렇게 단어랑 뜻 보통 이렇게 있잖아요. 영어 이렇게 뜻 쪽 가리고 내가 뜻 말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봐요. 그랬을 때 이거 뜻 알겠다 하면은 그건 동그라미, 뜻 모르겠다 하면 그냥 비워둬요. 이런 식으로 한번 보고 나서 쭉 보면은 만약에 뭐 단어가 뭐 1000개였으면은 그 중에서 뭐 한 200, 300개가 지워질 거잖아요. 그럼 나머지 동그라미 안 되는 700, 800개 있죠. 그거 쭉 다시 한번 외우고 다시 한번 봐요. 그럼 또 한 1, 200개 없어져요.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거의 한 8, 90% 이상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렇게까지 해서 다 외우면 그 다음 단어장 넘어가는 거예요. 그 수준이 되려면 보통의 학생들이 5번 이상은 봐야 돼요. 그렇게 기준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뭐냐면 제가 애들 공부를 시켜보니까 제가 영어 과외도 막 하고 그랬었거든요. 단어 공부를 할 때 애들 보통 단어장으로 하잖아요. 단어장으로 하면 문제가 생긴 게 하나가 있어요. 무슨 문제 생기냐면 애들이 단어 쓰는 거는 외울 수 있는데 이 발음을 모르는 거예요. 읽는 법을 몰라요. 읽는 법을. 발음 기호를 보는 법도 모를 수도 있고 발음 기호를 보는 법을 대충 알아도 그게 실제 정확한 소리랑 그대로 딱 이렇게 연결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 발음을 되게 잘못 알고 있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애초에 아니면 읽지를 못해요. 근데 저희가 독해를 할 때 독해 보잖아요. 이거를 읽지 못하면 사실 해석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느꼈던 노베이스 애들의 문제가 단어장 해가지고 딱 이렇게 따라 쓰는 건 외우는데 발음을 모르니까 결국에는 독해도 안 되고 듣기도 안 돼요. 단어 시험 보면 풀 수는 있는데 이 문제가 단어장으로만 분명히 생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요새는 너무 좋은 게 단어 앱이 있어요. 클래스카드라는 앱이 있거든요. 광고 전혀 아닙니다. 클래스카드 말고 다른 앱들도 많아요. 영단어 앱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면은 엄청 많이 나오는데 요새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클래스카드라는 앱에서는 제가 보니까 시중에서 유명한 그 단어장들 있잖아요. 약간 뭐 능률 복화 시리즈라던가 이런 게 다 들어있어요. 그냥 클릭하면 거기서 바로 이렇게 읽어주는 거.
내가 검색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거기서 단어 테스트도 볼 수 있게끔 앱의 기능 다 만들어져 있고 너무 잘 돼 있어요.
오, 좋다.
그래가지고 이걸 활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하려는 얘기는 결국 단어 공부하는 건 좋은데 할 때 무조건 발음을 들으면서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발음을 따라 읽으면서 이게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지 된다. 그래서 그걸 위한 방법으로 앱 활용해서 공부하면 되게 좋을 것 같다.
맞아. 이게 사실 노베이스 친구들 같은 경우는 영어 공부 제대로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이거의 중요성에 대해서 전혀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학원에서 같이 읽어보는 연습을 꼭 시켜요. 저희 어머니 영어학원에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게 다 그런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이게 무슨 뭐 회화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해석하거나 듣기 할 때 필요하니까 그런 거예요.
맞아요. 못 읽으면 거기서 해석을 못해요. 오케이, 그러면 단어를 뜻을 알았고 읽는 방법까지 알았다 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게 다 해결되는 거냐? 이제 그 다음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이게 되게 흔히들 많이 겪는 문제인데 보통 단어 공부할 때 단어장을 따로 외우잖아요. 그러니까 단어를 다 외우고 그 다음에 독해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이 단어가 그 문맥 속에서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한 그 쓰임새를 몰라요. 거기서 이제 하나 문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공부 가르치는 분들이든 좀 영어 공부 하시는 분들 다 이제 아마 공감하실 텐데, 사실 영어 단어장이랑 독해책을 따로 공부하는 게 되게 비효율적인 공부 방법이에요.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안 좋다는 아니에요. 제가 이따가 이걸 따로 공부하는 거의 장점도 말씀드릴 건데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별로인 공부 방법이에요. 왜냐면은 단어장은 분절돼 있잖아요. 이게 그 맥락 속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그 맥락이 배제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단어는 단어만 쓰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보면은 기본적으로 문장 속에서 쓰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그 문장 속에서 얘의 쓰임새를 외웠을 때 훨씬 더 기억에도 잘 남고 실제 저희가 독해를 하든 듣기를 하든 말하기든 쓰기든 할 때 훨씬 더 잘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어장 보면 항상 예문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막 예문으로 공부해라 이런 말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게 그래서 그런 말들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기본적으로 단어 공부라는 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독해를 하면서든 듣기를 하면서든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공부해서 그 쓰임새를 익히면서 공부하는 게 원래는 그 베스트예요. 이게 베스트지만 현실적으로 하기 어려운 이유는 뭐냐? 특히 노베이스 친구들 봤는데 문장에서 모르는 단어가 3분의 2를 모르는데 그럼 그거 그때그때 일일이 다 찾아가지고 공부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렇죠? 너무 힘들어서 결국 포기하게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거기서 절반 이상 모를 때 저는 추천하는 게 그래도 단어장 따로 외우는 게 도움이 된다라고 사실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막 어떤 분들은 단어장 따로 외우는 거 이건 진짜 절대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분명히 저도 충분히 공감하는데 현실적으로 애들 공부시키다 보면 그렇게 문장 속에서만 다 공부시킨 게 되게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약간의 비효율은 있지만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전 그래서 추천드리는 게 노베이스 학생들은 일단 단어장 하나를 그냥 무식하게 외워라. 외우고 보면 이제 어느 정도 보여요. 아까 전에는 문장 중에서 모르는 게 3분의 2고 아는 게 3분의 1도 안 됐다면은 이제는 아는 게 3분의 2 이상이 되고 모르는 게 3분의 1 이하일 거예요. 그럼 그 상황에서 모르는 단어 외우고 같이 독해까지 이어지면 그렇게 가는 게 이제 바람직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포인트 좀 정리를 좀 해보면 맨 처음에는 단어만 외우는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 근데 계속 단어만 외우는 식으로 가면 안 되고 나중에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그 문장 속에서 단어 공부하는 걸로 넘어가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근데 한 방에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단어장만 외우는 거는 처음에는 의미가 있다. 요걸 일단 머릿속으로 좀 아시고 단계별로 한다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단어장 외우는 걸 강조하면 혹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린 겁니다. 여기서 그러면은 저희가 오늘 영상에서 준비해온 꿀 팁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이 모든 걸 다 아우를 수 있는 너무나도 좋은 교재를 하나 추천드리려고.
아, 그러니까 방금 얘기하셨던 그 내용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좀 좋은 교재를 추천해 주신다는 거예요?
네, 사실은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서산에 영어 학원을 하세요. 거기서 애들 영어 공부시키면서 다 이런 문제도 다 겪었단 말이에요. 단어장만 따로 외우게 하니까 애들이 금방 까먹고 또 정작 저기서 적용을 못 시키고, 그렇다고 또 여기서 독해에서만 하자니 너무 오래 걸리고 힘들고, 이것 때문에 항상 고민하다가 저희가 학원의 커리큘럼 개편을 하면서 서점을 다 뒤졌어요. 진짜로. 진짜 한 200 몇십 권을 제가 다 봤어요. 그러다가 찾은 책이 있어요. 이것도 일단 앞서 말씀드린 광고 전혀 아닙니다. 이 책 개발한 출판사랑 저자분 진짜 약간 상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교재인 건데, 단어책 중에 단어가 읽기다라는 책이 있어요. 단어가 읽기다라는 책인데 이 제목부터 뭔가 좀 약간 신선하죠? 저도 사실 제목 보고 이 뭐지 해가지고 봤는데 이 책 구성이 어떻게 돼 있냐면 첫 번째는 그냥 단어 나열로 돼 있어요. 챕터별로 나눠져 있거든요. 한 챕터 시작할 때 단어 나열로 돼 있어서 단어장처럼 돼 있어요. 단어장처럼 돼 있는 다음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챕터로 넘어가 또 다시 단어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 단어들을 활용한 문장들을 주어주고 그거를 이제 해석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외운 단어를 적용한 독해, 대신 근데 쉬운 수준으로 그렇게 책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까 느꼈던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애초에 독해부터 시작하려고 하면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아서 고생이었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단어장으로만 하려고 하면 단어만 알고 끝나니까가 문제였잖아요. 근데 단어를 알고 문장을 보니까 실제 봤을 때 다 아는 단어들이고 그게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까지 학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 파닉스 알파벳 배우는 애들 수준부터 해가지고 고등학교 1학년 수준까지인가 쫙 해서 레벨별로 쫙 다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학년 관계없이 이걸 다 자기 수준에 맞게 선택해서 공부를 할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저 이거 보면서 와 진짜 이거 혁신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걸로 저희 어머니 학원에서도 애들 공부시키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근데 요걸로만 꼭 할 필요는 없고 이제 단어장으로만 돼 있는 거랑 요거랑 좀 보통 병행 많이 조금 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요것도 이제 그 뒤쪽 문장을 보긴 봐야 되니까 시간이 좀 걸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단어만 막 진짜 수백 개 빨리 외우게 해야 될 애들은 일단 단어장으로 시키는데 요거 같이 병행시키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죠. 그래가지고 정리해서 추천드리면 학년 수준에 맞는 그 유명한 단어 위주의 단어장 하나 선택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요 단어가 읽기다라는 책 하고 그 다음에 독해책 딱 넘어가면 이게 딱 이렇게 징검다리 역할로 해가지고 너무 좋다. 그래서 요거 하나 추천드리고요. 일단 여기까지만 해도 도움 많이 되셨을 것 같은데 그 뒤에 이제 겪게 될 문제가 뭐냐면 단어는 아는데 해석이 안 되는 걸 겪게 될 거예요. 문장이 짧을 때는 웬만하면 단어만 알면 해석 다 되거든요. 근데 점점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서 문장이 길어지잖아요. 길어지다 보면 이런 현상들이 발생해요. 그럼 단어를 아는데 해석이 왜 안 되는 거냐? 문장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 문장 구조를 몰라서 그런 거예요. 이거를 이제 쉽게 얘기하면 문법이죠. 쉽게 얘기하면 문법이고 조금 더 들어가면 이제 구문이라고 부르는 것들 있는 건데 그 문법과 구문을 알아야지 이제 해석이 되는 단계로 진입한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이제 문장 그 구조, 문법을 알아야지 이제 해석이 되는 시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법 공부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또 엄청난 기존 학습 방법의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은 문법 공부 다들 엄청 싫어하잖아요. 문법 공부 왜 싫어하고 왜 포기하게 되는지를 제가 정확하게 이제 이해를 했는데 아까 단어도 마찬가지로 단어 따로 배우고 문장 사실 따로 공부하면은 되게 비효율적이라 그랬잖아요. 정확하게 우리나라 문법 공부, 문법 따로랑 문장 따로 공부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아까 전에 서점 가가지고 시중에 있는 영어 웬만한 교재 그냥 제가 거의 다 봤거든요. 문법 교재를 선정하려고 문법 책들을 보는데 우리나라 문법책가 어떻게 돼 있냐면요. 문법 개념 설명 돼 있어요. 그다음 옆에 이제 문제 나와 있거든요. 문제가 대부분 어떤 거냐면 객관식 빈칸 뚫어놓고서 다음 중 알맞은 거 고르시오. 아니면 슬래시 해가지고 둘 중에 옳은 거 고르시오. 대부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원래 저희가 문법 공부를 하는 이유는 뭐예요? 문장을 이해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문법 교재 책은 여기를 보게 돼 있어요. 이 문장 전체가 숲이라고 하면 숲을 보도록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여기는 요 나무만 보게 돼 있는 거예요. 문법 문제 풀도록 돼 있는 거예요. 제가 그거 보면서 와, 이게 문제구나. 그래서 문법을 실제로 활용하도록 돼 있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해결하는 책을 찾은 게 있어요. 제가 찾은 책이 뭐냐면 되게 또 놀란 건 이제 이렇게까지 하면 광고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같은 출판 책이에요.
책 제목도 비슷해.
광고네요, 그럼 이거.
아, 솔직히 말하면 광고가 될 것 같은데 저희 돈 받은 거 하나도 없고 저는 그 출판사분 연락하셔서 저희 좀 사례금이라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뒷조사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네.
아니, 우리가 감사하지. 좋은 책 만들어주셨으니까.
아니, 그래, 좋은 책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근데 그러니까 이분들이 진짜 저는 영어의 그 본질을 잘 꿰뚫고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한 건데 여기서 무슨 책을 냈냐면 문법이 쓰기다라는 책을 냈어요. 문법이 쓰기다라는 책인데 책 구성이 어떻게 돼 있냐면 문법 공부를 하면 그거 가지고 장문을 하도록 만들어놨어요. 실제로 한글을 주고 그걸 문장을 쓰도록 만들어놨는데 전 이게 진짜 엄청난 혁신이라고 생각해요. 문법 공부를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이 문법 문제 푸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 문법 요소가 들어간 한글 문장 주어준 다음에 영작시키는 거예요. 외워서 쓰게끔 하는 거. 이게 가장 좋은 공부 방법이고 이거는 진짜 웬만한 영어 공부하신 선생님들도 다 동의하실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이거 하면 좋은 게 뭐냐면 실제 나중에 writing이랑 speaking 이거 우리나라 애들 안 돼서 문제잖아요. 이것까지 이제 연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뱉을 줄 아는 문장이잖아요. 쓸 줄 아는 문장이면 거기 있는 문법 요소도 다 체화돼 있는 거거든요. 체득돼 있는 거거든요. 결국엔 단어만 아는 수준에서 결국 걸림돌이 되는 게 문법 문장 구조인데 그걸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일반 있는 문법 교재 달달달달 보고 하려고 하면 아까 단어랑 문장 보면 따로 노는 것처럼 문법책 공부한 다음에 딱 독해 가면 또 따로 놀아요. 이게 보면. 그게 아니라 실제로 이게 문법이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바로 이제 연결이 지어져야 되는 거고 그럼 그 문법 요소가 체득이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야 돼요. 저희 뭐 과거형 뭐든 하면은 그냥 저희가 뭐 I was, I am 하면 그냥 바로 이게 그냥 자연스럽게 튀어나오잖아요. 할 때 막 무슨 과거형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튀어나와야 되잖아요. 체득돼 있어야 되거든요. 문법 요소들이. 문법 요소들이 체득되는 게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문장 암기해가지고 내가 쓸 수 있는 거. 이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하도록 만들어낸 책인 거예요. 그러면 내가 쓸 수 있으면 당연히 독해 되겠죠? 그래가지고 자연스럽게 그 문법 공부한 게 독해로도 이어지는 이렇게 될 수가 있다고 봐요. 네.
아, 근데 이렇게 괜찮은 걸 왜 지금 푸시는 거예요?
아, 왜 지금 얘기해요? 질문을 지금 주셨으니까.
<laughs> 아, 이거 근데 진짜 너무 좋은데?
아, 그래서 저는 진짜로 대한민국 영어가 진짜 그게 문제 많잖아요.
너무 좋은데 이거?
특히 문법 이런 거. 그러니까 저는 이거 진짜 널리 알려야 된다 생각해요.
이거 진짜 대박이다.
그리고 이렇게 쓰면서 문법 공부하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학교 내신 영어 시험 보면은 제일 어려운 게 서술형 영작하는 거거든요. 그거 연습이 돼요.
유튜버 중에 추더님이라고 계세요. 추더님이라는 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아버지가 문단열 선생님이라고, 부모님들은 아마 많이 아시는 분 많을 것 같아요. 옛날에 막 EBS 막 라디오 이런 거에서 되게 영어 막 재밌게 가르쳐주는 선생님 계시잖아요. 근데 이 추더 이분이 중학교 3학년 때까지만 해도 영어를 너무 못해가지고 담임 선생님 불러가지고 부모님 불러가지고 얘 너무 영어 심각하다 이런 소리를 했대요.
아버지가 문단열인데.
아버지가 문단열인데.
약간 현우진 아들이 수학 못하는 그런 느낌.
네. 왜냐면은 그 문단열 선생님 같은 경우는 공부라는 거 나중에 본인이 깨달아야지 하는 거다 이런 약간 철학이 있으셔가지고 안 시키셨대요, 일부러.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인가만 해도 영어에서 거의 하위권이었대요, 엄청. 근데 그러다가 이제 추더님이 영어 공부를 제대로 해봐야겠다라는 그런 뭔가 동기가 생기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빠한테 가서 아빠 근데 영어 공부 나 이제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돼? 해가지고 물어보니까 그때 이제 문단열 선생님이 영어 공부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고 딱 이것만 하면 돼 하면서 알려준 게 방금 그건 거예요. 뭐냐면은 첫 번째 단어 외우는 거, 두 번째는 문법 공부한 다음에 거기 문법 책에 있는 예문들 있죠. 예문들 다 한글로 노트에다가 페이지 쓴 다음에 그거 외워가지고 바로바로 튀어나오게 말하는 거 해가지고 문법 책 한 권 그거 다 튀어나오도록 하는 거. 이거 하고 나서 바로 영어 학교 시험 전교 1등 찍었대요. 추다님 영상 보면은 자기 공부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얘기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 보시면 되게 도움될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영상 일단 요 정도로 이제 마치고 좀 정리를 아무튼 해보면, 노베이스라고 해서 걱정할 필요 없다. 영어는 언어기 때문에 하면 되고 실제로 노베이스 때 잘하게 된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 그래서 희망을 가지시라는 게 첫 번째 얘기였고요. 그러면 이제 공부 어떻게 해야 되냐 했을 때 크게 두 가지 기억하시면 된다. 단어 공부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구문 공부하는 건데, 이게 너무 뻔한 얘기지만 이걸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데, 단어를 공부할 때 단어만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단어랑 이제 해가지고 독해랑 이어지게끔 이렇게 공부하는 거, 요거 하나랑, 두 번째 문법 공부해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제 전체적인 문장 구조가 이제 보일 수가 있는데, 문법 공부할 때 문법 책 따로 독해 책 따로 절대 이렇게 하지 마라. 문법 하면서 내가 이걸 체화시키면서 자연스럽게 독해로 이제 넘어갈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정말 좋은 도구가 문법 책에 있는 그 예문들 문장을 내가 한글로 주어진 걸 가지고 영어로 말하든 쓰든 할 수 있는 거, 외워서 쓸 수 있는 거, 요거. 그랬을 때 요걸 할 수 있게 되게 잘 만들어진 책이 <laughs> 이제 문법이 쓰기다라는 책 추천드렸었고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얘기는 이렇게 정리하고, 영어 노베이스여서 고생하는 뭐 많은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분, 아니 혹은 성인분들도 계실 텐데 오늘 말씀드린 영상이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너무 지금 노베이스라고 좌절하지 마시고 자신감 갖고 꼭 노베이스 탈출하시기 바랍니다.